이번에는 에이피 오른입니다. 전에 에이피 오른을 해봤는데 정석 좀 에이피 오른 개수가 에이피 개수가 없는데 에이피 오른 하니까 후, 중후반부터 좀 너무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을 보완하기 위한 에이피 오른. 이 자식! 잡았다. 잡아야 돼! 진짜 잡아야 돼! 진짜 잡아야 돼! 진짜 잡아야 돼! 아! 잡았다! 어, 어, 내가 잡았다. 다행이다. 못 잡았으면 바로, 바로 게임 터졌다, 진짜. 안돼, 트페님. 어? 야, 너무 뜬금없는데? 으아! 이 자식아! 우리 트페 안 죽었지? 나이스. 한 번 더 먹어야지. 원래 탑솔러는 한 라인만 더지, 한 라인만 더. 아. 야! 이 자식아! 이 자식아! 됐어. 야! 이 자식아 역관광! 우후! 소리 질러, 소리를 질러. 아, 취소하기? 와씨, 와씨, 와, 오지게 들어오네. 말이 돼 이거? 야, 분명히 심연의 가면을 갔는데 데미지가 이렇게 들어온단 말이야? 죽었다. 잘가. 수고. 이것이 바로 가토 여터의 솔로 킬입니다. 한 대 더. 그렇지. 한 번. 그렇지. 아, 빗나감. 감나빗 오지네. 감나빗. 죽었다 넌. 잘 가라. 어? 아이고! 으아, 살고 싶다. 야! 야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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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궁수다, 궁수다, 궁수다. 좋았어. 잘했어. 훌륭해. Perfection. Perfect. 간다. 형 간다. 황소소환! 황소 펀치! 난 얘만 잡으면 돼. 야, 야, 진짜 양심 없다. 원딜 버리고 하고. 레오나 진짜, 와. 레오나 양심이 없네. 이 자식아, 양심 없는 애는 잡아야지 돼. 이 자식, 양심 없는 녀석.
아, 진짜 너무하네. 야, 티모야. 티모야, 좀 인간적으로 너무한 거 아니냐? 설마 내가 질 거 같은데? 설마 질 거 같은데? 아, 이기네. Yes! Yes! 여기. 그렇지! 대박! 끝났어! 에어본까지! 한대퐁! 됐어, 여기까지. 가자. 제대로야. 제대로야, 제대로야. 여기, 여기. 그렇지! 끝났어, 이거지. 어, 캐틀, 캐틀, 캐틀. 오케이. 가보자. 제발. 궁. 앞에. 그렇지! 잡았다! 그렇지! 이거지! 일로, 일로, 일로. 어어어. 우. 끝났다! 자, 레오나 이 녀석, 어. 레오나 이 녀석 슬로우나 먹어라! 마무리! 완벽한 에이피 오른이었습니다. 다음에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체력 사천이백. 마지막 한, 마지막 장면에 내가 있어야 돼. 깔끔했다. 자, 재밌게 보신 분들은 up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유튜브로 보신 분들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